와, 배 잠긴다!
와!
배 물에 다 잠긴다! 씨부랄 거.
아이씨!
안돼!
막을게, 나 막을게, 막을게. 아, 침착해, 침착해.
안돼, 안돼, 안돼. 침착하자, 침착하자.
막을게, 나 막을게.
막자, 막자, 막자.
침착하면 된다. 침착하면.
야, 이거 스노클링이냐? 야, 배는 계속 직진하고 있는 거 맞지?
어어어.
시에나, 괜찮은 거 같으니까 키 잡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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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저 뾰족한 섬인가 저거?
N방향이야. 무조건 N방향 지금. 일단 맞춰봐. 나 애들 배 고치는 거 도와주고 올 테니까. 다 고쳤네?
끝났어, 끝났어.
와, <laughs> 스페셜리스트 투디. 야, 아까 배 상태 진짜 완전 침몰해도 이상하지 않은 수준이었는데 그걸 수습하네.
와, 진짜 나 엄마 보고 싶다.
야, 이거 너무 힘든데. 야, 진짜 정말 배에 탄 사람들은 정말 죽을 맛이겠다.
그래서 귤을 많이 가지고 다녔다잖아.
귤은 왜?
맛있어서.
달달하잖아.
왜 음악 달라져?
사발?
씨발, 하지마.
하지마. 싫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유령인데?
오른쪽에 유령선. 괜찮음, 괜찮음, 멀음.
죽이자.
싫어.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루요.
<laughs> 어?
하지 마루요?
어?
뒤에 상어!
왜? 아우, 염병할 새끼, 씨부레.
죽여.
야, 일단 기다려봐. 바람 방향 잘 맞네. 어, 야, 이대로 그냥 도망치자. 이거는 상대하면 안 돼.
오는데?
야, 안 튕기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선장실 같은 데로 이따가. 얘 오는 거 같으면.
어, 안 온다, 안 온다. 됐어, 됐어.
안 오지?
어.
어, 다행이다. 아씨. 근데 노래가 왜 안 끝날까?
태풍, 태풍, 태풍.
나 진짜 허리가 아작날 것 같아. 어떡하지?
어, 나도 너무 힘들다. 아우, 스트레칭 하자, 스트레칭. 아우.
네, 운전은 제가 할 테니까 다들 좀 쉬고 계십시오.
난 그럼 선장실 침대에 푹신푹신.
저 섬 해변가에 있나 보다.
어, 노래가 이상하다. 맞나 보다.
맞나봐, 맞나봐. 어?
맞다, 브릭시. 야, 여기 옥상 쪽에 있거든? 폭탄 들고 와.
오케이.
어, 총알 상자도 있다 여기.
어. 가자, 씨부레.
닥쳐 이씨. 닥쳐 이씨. 닥쳐 이씨. 닥쳐 이씨. 조용히 해 이씨.
자, 붙지 마세요. 가까이 붙지 마세요.
오케이. 찢어!
저기 있다 뒤에 고아이 옆에.
오, 아, 야, 저거 뭐냐? 아, 순간이동도 한다. 사프레.
이쪽에서 사운드 났는데?
어, 맞아. 이쪽에 사운드 났어. 여기 있다. 야, 쟤 스킬 쓰는 거 조심해라. 너무 가까이 가지마. 크루? 우리도 그러네, 그러네.
소환수를 쓰는구나 애가.
조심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이게 옛날에 우리가 외국인 도와줬던 그런 보스급인가 보다.
어.
음.
어호. 사플. 어, 야, 투디 죽어가잖아. 빨리 말하지.
살려줘.
아, 못 살렸다.
안 됐다. 못 살렸어. 저 있다. 투디야, 너 만약에 배로 오면 불폭탄 더 있나 찾아와.
알겠습니다.
아, 나도 죽었다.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살릴게. 백업 좀, 백업 좀.
와, 살렸어?
아, 미친.
다시 죽었네.
안되겠다. 저 그냥 배로 갔다 올게요. 영혼 끊고.
오케이.
해안가라 우리가 어그로 끌어서 데려갈 수 있나? 그럼 대포로 쏘면 되는데.
으아씨. 아, 죽었다. 총에 죽었어. 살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왁수형!
오케이, 피할게. 으아, 살았다. 아우씨, 어디서 이렇게 총을 많이 쏘냐. 일단 진짜 너 말대로 해변으로 끌고 갈까?
그러자. 그게, 그게 나을 수도 있어.
투디 나이스. 아이고, 저거 당했다.
우와.
나 음식 먹어야 되는데.
진짜 이기고 만다. 열받아서 이기고 만다.
이건 근성이지. 이제부터는 이대로 못 돌아가지.
해졌다, 이 새끼야.
<laughs> 와, 야, 얘 총알 몇 발 맞아야 죽는 거야? 나 거의 한, 한 오십 발은 꽂은 것 같은데 벌써?
대포도 많이 맞았을걸요?
그니까 대포도 맞추고 우리 그 불대포까지 막 몇십 발 맞췄잖아 이미?
그니까.
어? 끝났나?
어?
어?
죽었다!
죽었다.
와.
해치웠나?
우와!
와, 브릿지 해골 떨어졌다.
정리해 이제.
다 처리해. 야, 동 튼다. <laughs>
케빈님 이거 봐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와, 진짜 힘들었다.
하루 종일 싸웠네 진짜. 야, 우리 이런 거 해본 거 처음이잖아.
어.
그니까.
야, 우리가 이런 퀘스트를 도와줬던 거야 옛날에 그 일본인들.
음.
어, 아, 진짜 착한 일 했었네.
야, 어디? 끝났어.
투디 화났어.
건방지게 굴지 마.
<laughs> 투디 화났어. 하... <laughs>
아, 돌아가자.
약간 뭔가 <laughs> 진짜 모험 하나 끝낸 것 같아. 진짜 힘든 모험. 이 정도 속도면은 상어 따라오면 물리겠는데.
바로 그냥 엉덩이 빡 물리지.
아, 쿠키런이나 할까?
이랬는데 크라켄이 나타난다면? 뿌슝빠슝?
투디야, 바다에 침 세 번 뱉고 취소해.
<laughs>
<laughs>
<laughs> 그 증기선 안 나오냐?
아, 증기선 스킨으로, 아, 캐시로 판다면 바로 산다 진짜.
진짜 바로 산다.
아, 산업혁명 마렵다. 우리 그동안 뭐 사는 얘기나 할까요?
많이 한 것 같아 오늘은.
<laughs>
<laughs>
섬에서 포탄 날라오네.
어디 섬이야? 혼자 갔다 올게.
뭘 갔다 와. 어 뭐야?
벨렌이네?
어 이거 뭐야?
뭐? 어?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보, 보지마 이 개야!
영풍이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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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우리 돌 거예요. 저기 우리 그쪽으로 안 갈 거예요.
이거 아니야 진짜 이러지 마.
예, 꼬리 말고 도망칠게요.
제발.
꼬리를 말고 도망칠게요.
보스 같은 건데 저 유령선들 사이에 깃발이 하나 다른 게 있어.
어.
그 배를 잡아야 돼. 그게 제가 타고 있는, 계속 나와.
안 잡으면 어떻게 되는데?
미친 듯이 계속 나와 저 유령선들이.
우리 잡으러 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잡으러 오는 거 아니지? 아, 그래?
어어 우리가 저기 들어가면은 나와.
아, 그럼 됐어.
그대로 직진.
됐다. 드디어 왔다.
Hello, motherfuckers.
안녕히 개들아.
<laughs> 다 욕이야.
야, 닥쳐 빨리. 그냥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거냐고.
브릭시가 진짜로 슈라우드 브레이크를 가지고 있었다면 없어진 보석은 수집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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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역겨운데. 선술집의 타샤? 아, 어? 잠깐만, 수두스? 아니 한 명만 딱 집어서 <laughs> 얘기해주세요 제발!
솔티 몇 명이야.
가나요 이제? 파밍 다 했나요?
갑시다. 아 근데 지도부터 찾아야 된다. 맞다. Ancient Spire Island? Outpost? 거기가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데. 이건가 보다. 고대 첨탑 전초기지. 이거네. 딱 요 말이 맞네.
오케이.
고대 첨탑 전초기지. 그리고 아까 빗소리가 받은 종이에 뭐라 써 있었어?
어, Ancient Riches.
야, Ancient Riches 겁나 불안한 바다에 있는데? <gasps> 너무 먼데?
아, 그래?
어, 일단 항해는 시작해봅시다.
아, 아. 자, 캡틴, 캡틴 빗소리 전합니다. 오늘은 배가 작기 때문에 난기류로 인하여 배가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상.
배가 무슨 난기류야, <laughs> 배가.
요즘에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하더니 애가 미쳤네.
아, 이게 배가 작으니까 자꾸 살짝살짝 그런다.
어우, 깜짝이야, 씨. 다음부터 스몰맘 가까이 올 때는 말하고 가까이 와. 배 버릴지도 모르니까.
아니, 동료들끼리 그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좀 서로 이렇게 잘 좀 보듬어주고 믿음도 가지고 그래야지.
아니, 보듬어주고 믿음 가질 자신 있는데 너무 갑자기 보면 그럴 자신이 사라져.
예. <laughs>
<laughs> 손이 먼저 나간다고, 본능적으로.
아, <laughs> 본능은 어쩔 수 없지.
그럼 그럼. 아니, 갑자기 대포 날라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 까둥요에서?
<laughs> 어, 별다줄.
<laughs> 아, 왜?
<laughs>
아, 저기서 대포나 좀 셉칠 걸 그랬나?
셉시다 형!
어?
좀 고급스러운 단어 써줄래? 우리는 해적이니까?
아, 그래? 아, 그러면 저 섬에서 까둥요에서 대포 좀 뿌릴 걸 그랬나?
그렇지. 그런 고급 용어 써야지, 형.
아!
스몰맘 아웃. 스몰맘 아웃.
뭐야! 아, 왜 빠져있어! 아, 뭐야!
<laughs>
스몰맘!